안녕하세요. 프로그레시브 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역량 올리기 스스로 정리하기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일. 생각 그물을 완성하며 중단한 학습 내용을 정리해보자. 자, 정리를 해봅시다. 지구 시스템이 있는데 구성요소, 상호작용, 직권의 변화 뭐 이렇게 나눠서 배웠어요. 구성요소에는 기권, 수권, 직권, 그 다음에 뭐 하고 또 외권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여기 일 번에 들어갈 거는 뭘까요? 기권, 수권, 직권, 생물권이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상호작용에서는 에너지원과 물질순환에 대해서 배운 것 같은데 에너지원에서는 무슨 에너지? 지구 내부 에너지, 조력 에너지, 태양 에너지였죠? 태양 에너지. 그 다음에 상호작용의 물질순환편에서 물순환과 탄소순환을 배웠습니다. 요것에 다섯, 어, 요거를 상호작용 에너지원과 물질순환을 또 그 총괄해서 내, 아, 에너지 흐름, 물, 에너지 흐름과 물질 순환의 결과로 다양한 자연현상이 일어난다는 것을 설명을 하였죠. 그 다음에 직권의 변화. 지구 내부 에너지와 물질 순환으로 직권의 변화가 나타난다. 한의 경계에서 지진, 활산 활동 등과 같은 직권의 변화가 일어난다. 이. 이 단원을 학습하며 모은 생각 조각을 참고하여 핵심 질문에 관한 내 생각을 써보자. 음. 자, 일. 지구 시스템의 구성 요소 중 해저 화산은 무엇에, 바다는 무엇에 해당한다. 지구 시스템의 구성 요소 중 어, 해저 화산, 화산이니까 해저 화산은 직권, 바다는 수권에 해당한다. 이. 지진 해일은 직권과 수권의 상호작용으로 일어났었죠. 그 다음에 삼. 지진 해일을 일으키는 화산은 주로 어디에 분포한다? 어, 지진 해일을 일으키는 화산, 화산은 경계면, 판의 경계면에 분포한다. 지진 해일은 남태평양에서 일어나 화산 폭발과 어떤 관련성이 있을까? 다 같은 직권에서의 그 상호작용, 운동 때문에 일어나는 거겠죠. 그걸 잘 설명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스스로 평가하기입니다. 일. 그림은 지구 시스템의 구성 요소를 나타낸 것이다. 일. 에이 이에 해당하는 각 지구 시스템의 구성 요소를 쓰시오. 이. 에이 이 중 성층 구조가 나타나는 권역이 포함된 것을 쓰시오. A, B, C, D, E. 이 시계 방향으로 A는 공기니까 기권, 하늘, B는 해바라기 생물권, C는 땅, 이니까 이거 직권, D는 바다니까 수권, E는 지구 밖이니까 외권.
이 중에서 성층 구조가 나타나는 거는 어, 우리 이거 저기 기권, 대기권이었죠. 대기권. 네 가지 성층 구조가 있었죠. 그 다음에 뭐가 있습니까? 뭐 지권, 지권도 지구 안쪽으로 여러 각질의 그 권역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물, 물도 권역별로 성층 구조가 나타나 있었죠. 이 번. 그림 가와 나는 각각 수권과 기권의 연직 온도 분포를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시오. 보기. 기역. A는 혼합층이다. 아, small a는 혼합층, small c는 심해층이다. 니은, small b와 large b는 모두 안정한 층이다. 디귿, large A와 large C에서 모두 기상현상이 일어난다. 옳은 것만 고르라는 겁니다. 음. 자, A는 혼합층, C는 심해층. 맞죠? 어, A는 혼합층, C는 심해층. 그 다음에 는 B와 large B는 모두 안정. 맞죠? 그 다음에 A와 C에서는 A와 C에서는 모두 기상현상이 일어난다. A는 기상현상이 일어나는데 C에서 일어나나요? 안 일어나는데. 그죠? 기역 니은이 맞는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삼 번을 봅시다. 탄소의 순환, 어, 안 들려? 탄소의 순환, 순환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시오. 보기. 화석연료의 연료 원소로 탄소는 직권에서 기권으로 이동한다. 니은. 생물권에서 산, 탄소는 주로 이산화탄소, 메테인 등의 형태로 존재한다. 디귿. 수권의 탄산이온은 석회암 또는 해양동물의 골격을 만드는데 주로 이용된다. 화석연료의 연소로 탄소는 직권에서 기권으로 이동하죠. 그 다음에 생물권에서 탄소는 주로 이산화탄소, 메테인 등의 형태. 어, 메테인이 왜 나오지? 어, 이거는 기권 아닌가요? 기권? 생물권이 아니라? 그 다음에 디귿. 수권의 탄산 이온은 석회암 또는 해양생물, 골격을 만드는데 주로 이용되죠. 그렇죠. 그래서 답은 기역, 디귿.
사 번 그림은 지구 시스템에서 일어나는 물의 순환을 모식적으로 나타내는 것이다. 대기 A, 육지, 대기 B, 해양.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시오. 보기 일, 기역. A는 증발. A가, A가 있어. A가 증발. B는 강수. 거꾸로 된 거 아닌가 이거? 뭐 하여튼 예. 니은 C는 지표변화, 육지 해양 지표변화. D 그 이 순환은 주로 조력에너지에 일어난다. 조력에너지에 일어난다. 니은만 맞죠? 니은. C는 지표를 변화시키죠. 아, 오 번. 오 번을 보면 지구, 그림은 지구 시스템 구성 요소의 상호작용을 나타내는 것이다. 기권, 직권, 수권이 있습니다. 일. 식물이 광합성을 하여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탄소를 방출하는 현상은 A, D 중 어디에 해당하는지 쓰시오. 식물이 광합성이니까 뭐 생물권, 이산화탄소 흡수니까 직권 뭐 이런 거 아닌가요? 아, 이제 아니지. 기권이죠, 기권. A겠죠, A. 그 다음에 D에 해당하는 상호작용의 한 예. D는 뭡니까? D는 고, 대기랑 그 땅이랑 상호작용하는 거. 대기랑 땅이랑 땅에서 뭔가가 일어나는 거. 지, 어, 그러니까 그 화산 폭발 같은 거겠죠? 그 다음에 땅 부분에서 수소, 아, 탄소가 이제 연소되면서 대기권, 기권으로 탄소가 나가는 거. 그런 것들이 한 예가 되겠죠. 육 번. 판 구조론에 관한 설명을 옳은 것만을 고르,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시오. 보기. 기역. 판은 대륙 지각에 해당한다. 니은. 판의 경계에서는 지각 변동이 활발하다. 디귿. 여러 조각으로 나뉘어진 암석권을 판이라고 한다. 옳은 것만 고르. 판은 대륙 지각에 해당한다. 판은 대륙 지각에 해당하느냐? <clears throat> 판은 지각과 맨틀의 최상부죠. 최상부. 니은. 판의 경계에서는 지각 변동 활발하죠. 그다음에 여러 조각으로 나눠진 암석권을 판이라고 어, 한다. 판이라고 한다. 니은 디귿이 되겠습니다. 그다음 칠. 그림은 전 세계의 주요 판의 경계와 상대적 이동 방향을 나타낸 것이다. A, B, C, D가 나타나 있는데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는 것은 보기 A와 C에서는 화산활동이 활발하게 일어난다. 니은 B에서는 해구가 발달한다. 디귿 D에서는 새로운 지각이 생성된다.
중에서 옳은 것, 옳은 것입니다. 그러면 기역, 니은, 기역, 디귿, 니은, 디귿, 기역, 니은, 디귿. A와 C에서는 화산 활동이 활발하게 일어난다. A와 C에서는 화산 활동이 화-, 일어난다. 활발하게. A는 이게 어디예요? 인도 쪽인가? 네. 그 다음에 C는 태평양. 화산이라기보다는 지진 아닌가요, 여기? 화산은 거의 안 일어나죠, 그죠? B에서는 해구가 발달한다. B. 이게 일본. 해구, 화산활동 등이 있죠. 그 다음에 D. 새로운 지각이 형성된다. D. 여기는 발산형이기 때문에 새로운 지각이 형성된다. 이건 정리를 해야 해서 암기를 해야 풀 수 있는 문제 같습니다. 니은 디귿일 것 같고. 그 다음에 팔 번. 그림 가와 나는 지진과 화산 활동의 영향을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가와 나, 화산과 지진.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보기, 기역, 가는 주변의 지형을 변화시킨다. 나는 지층에 누적된 에너지가 갑자기 방출하여 발생한다. 디귿, 가와 나는 대륙 중앙부에서 많이 발생한다. 아, 삼 번 같은데. 그쵸? 이거는 중앙부가 아니라 가장자리 아니었나요? 넘어갑시다. 과학으로 세상 보기 구. 어, 안전 지속가능 사회의 기여. 다음은 극한호우에 관한 신문기사의 일부이다. 짧은 시간 동안 특정 지역에 비가 극단적으로 쏟아지는 극한호우로 전국 곳곳에 비, 큰 피해가 발생하였다. 극한호우는 한 시간 누적 강수량 오십 밀리미터 이상, 세 시간 누적 강수량 구십 밀리미터 이상이 동시에 관측될 때를 말한다. 한 시간에 삼십 밀리미터 이상 또는 하루에 팔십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내리는 집중호우보다 강도가 센 비이다. 이에 따라 이천이십삼 년 여름 이후 극한호우 예상 시 긴급재난 문자를 발송하고 있다. 일. 극한호우와 같이 짧은 시간에 많은 비가 내리는 것은 인간 사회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서술해보자. 불편하죠. 이. 표는 과거 이십오 년과 최근 이십오 년 동안 여름철 극한호우 일수와 집중호우 일수를 비교한 것이다. 극한호우와 집중호우 일수가 증가하는 원인을 지구 시스템의 상호작용과 관련지어 설명해보자. 아, 상당히 어렵고 괜찮은 문제네요. 극한호우와 집중호우, 과거 이십오 년, 최근 이십오 년 증가율. 과거 이십오 년에는 극한호우는 이백삼십이 일, 최근 이십오 년에는 사백삼십오 일, 거의 두 배가 나-, 늘어났습니다. 집중호우는 과거 이십오 년에는 칠백칠십구 일이었고 최근에는, 최근 이십오 년에는 천이십사 일, 이것도 한 삼십 퍼센트가 늘어났습니다. <clears throat> 자, 과학으로 통하다. 생활 속 과학. 깊은 바닷속 산사태로 일어나는 쓰나미. 쓰나미는 지진 해일을 뜻하는 일본어이다. 일본어의 항구 쯔와 파도 나미에서 유래한 것으로 지진, 해저, 화산 폭발, 해저 산사태 등으로 발생한다. 하와이에서는 삼백 미터 높이의 거대 쓰나미 흔적이 발견되었다. 이 흔적은 약 십만 년 전에 하와이 주변에서 거대한 해저 산사태로 발생한 해일로 만들어진 것이다. 우리나라의 동해는 일본과 가깝고 판의 경계 부근에 위치해 있어 우리나라에서 해저 산사태가 발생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지역이다. 특히 동해는 해저 산사태로 인한 해일과 지진으로 인한 해일이 발생할 가능성이 모두 있는 곳이다. 특히 동해는 해저 산사태로 인한 해일과 지진으로 인한 해일이 발생할 가능성이 모두 있는 곳이다. 해저 재해 감시 기술은 해저면에 장착된 센서들을 간의 수중 무선 통신망 기술로 실시간으로 감지한 데이터를 관제소에 전달하는 것이다. 해저 산사태 또는 지진으로 인한 해일은 언제나 발생할 수 있지만 미리 감지하고 대피한다면 그 피해를 줄일 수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해저 재해 감시 기술. 그래서 해저 산사태가 발생되면 수중 무선 통신을 통해서 어, 데이터를 전송을 해서 그거를 우리 지역국 기지국으로 보낸 다음에 그 신호를 분석해서 아, 이거 해일입니까? 아, 이거 쓰나미입니까? 아, 이거 지진입니까? 경보를 발생을 해주는 겁니다. 소통하기 일. 해저 산사태로 발생한 거대 쓰나미 시뮬레이션 영상을 찾아보자. 이. 쓰나미 발생 시 행동 요령을 토의해보자. 아, 이것으로 우리 그 모든 우리 지구 시스템 음, 단원을 마쳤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정말 수고하셨고요. 오늘도 편안한 밤 되세요.